우스운 유치한 듯한 행복을 무가치하다 해도 강하게 껴안았어. 마치 내 첫사랑인 것처럼. 저녁 노을이 예쁘고 강아지가 귀엽고 어이없는 뉴스에 둘이서 화도를 보고 결국엔 나처럼 나쁜 사람이라 다행이야.
댕이님, 세훈님 어서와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음.
자그마한 심장에 고동이 두 소리
반모 되나요? 저는 반모 안 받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게이머님 어서와요.
쌓아올렸고 같은 시간을
오늘 이제 할 얘기 하, 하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다.
서로 달리 살아가는 우리 어두운 곳에서 숨쉬고 있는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한 행복들을 진흙이를 구른다 해도 쫓아가고 있는 소년과 소녀인 것처럼.
여기서 이거 말해도 되나?
저녁밥은 맛있었고 졸작인 이야기를 둘이서 읽기도 하고 벌칙 게임하고
그런 매니저는 저 매니저 일 진짜 잘해요.
서로 간지리는
아, 매니저, <laughs> 매니저 꽉 찼는데? 매니저 다 꽉 찼는데.
결국엔 나처럼 나쁜 사람이라 다행이야. 나쁜 사람이라 다행이야.
음, 음. 남작지랑 라비지는 빼드리고, 오늘 일단은 댕이님 매니저 드릴게요. 예, 매니저 하고 싶다가 드려야죠. 일단 드렸습니다. 어, 이거 왜 내려갔다.
제가 한 얘기 할게요. 제가 오늘 그 뭐지? 슬라임 에이에스엠알 그거 방송 갔거든요. 그쪽에 북한님이 나타난 거예요. 되게 좋아하는 제 입장 감사합니다. 되게 그 뭐지? 북한님이 아, 송이송이 눈송이님 어서와요. 뭐 그래가지고 북한님이 막 여, 그 뭐지? 변태짓 한 다음에 막 욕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이없어가지고 사람들 어떤 분은 여기 욕한 욕한 그쪽 만들었거든요. 디코방? 그래가지고 그쪽 들어가지고 욕 존나 많이 했어. 송이송이 눈송이. <laughs> 재밌다. 송이송이 눈송이님. 눈송이님 말고 그냥 색다 이렇게 송이송이 눈송이님. 한번 죽여. 일단 소통 시작하죠. 일단 소통이나 합시다. 대민님 제 입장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와, 잘 말하신데. 일단 좀비고 빠빠요. 잘 가요. 와, 진짜 잘하시던데. <laughs> 와, 잘하시는데요? 와우. 일단은 저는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짧게 하겠습니다.